안녕하세요, 디보빵입니다. 제가 오늘도 이렇게 구성 영상으로 찾아왔는데 오늘은 얼마치를 구매하셨냐면 우포 만원어치를 구매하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구성 영상을 한번 찍어볼게요. 먼저 세트 단위로 들어가는 걸 보여드릴게요. 그분이 매미 위주로 해달라고 하셔서 일단 재고가 있는 매미는 다 넣어드렸어요. 여기 초록 매미 한 세트, 핑크 매미 한 세트, 사매미 한 세트. 지금 매미는 이렇게밖에 없어서 이렇게 넣어드렸고, 요거 여우 불투명이스 한 세트, 소녀 불투명이스 한 세트, 유령 불투명이스 한 세트, 이렇게 세트 단위는 이렇게 넣어드렸고, 그 다음에 멘붕을 보여드릴게요. 맞다, 세트가 하나 더 있어요. 요건데 얘는 총 40장이고 요걸 이렇게 돼 있는 모습에 토끼가 옷 색깔이 다 달라요. 각각 10장씩 40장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분이 매미 위주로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어머. 그리고 이제 그분이 매미 위주로 해달라고 하셔서 매미 램봉을 준비했어요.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매미 무중복 램봉을 넣어드렸습니다. 포장하고 올게요. 이렇게 포장을 완료했고 그 다음 걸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은 떡매입니다. 떡매 믹스인데 얘는 이렇게 넘기는 게 힘들어서 도안 공개는 살짝 어려울 것 같고 대충 보여드리면 이렇게 있습니다. 총 30장이고 이것도 무중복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믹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인믹 구성해드렸고 얘도 포장하고 올게요. 얘도 무중복 믹스 60장 이렇게 구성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덤을 보여드릴 텐데 여기 만원봉 구매하신 거, 우포 만원봉 구매하신 거 이렇게 써놨고 덤으로 이렇게 먹거리를 드렸습니다. 뒤에는 편지가 있고 이제 요 떡매랑 떡매 30장, 믹스 60장, 매미 무중복 50장, 그리고 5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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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장, 25장, 25장, 40장, 그리고 마지막 덤까지 이렇게 총 우포 만원봉 구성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안녕.